영사일구도 동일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알파 베타로 놓고 하는 걸 권장합니다. 그래서 똑같이 내림차순 전개하시고요. solve하고 여기에 판별식이 제로다. solve 투로 풀어드릴게요. 그래서 여기가 칠 와이라서 여기가 삼 와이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 칠 와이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베타예요. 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가 돼야 되냐면 여기가 삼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식 하나를 썼습니다. 동그라미 쳐드릴게요. 됐죠? 그 다음에 두 개 곱을 해요. 그게 얘랑 같아야 된다 그랬죠? 두 개를 곱한 게 얘랑 같아야 되니 여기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네요. 또 여기가 뭐가 돼요? K가 돼야 되네요. K가 있으니까 계산을 못하니 두 개를 이제 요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요. 그래서 알파랑 베타를 구해냈어요. 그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K를 구해냅니다. 역시 마이너스입니다. 아시겠죠? 좋은 문제입니다. 이것도 별표 붙여놓고 이 유형이 시험에 꼭 나와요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